네, 안녕하세요. 이제 하비는 취미의 hobby고요. 몬즈는 이제 몬스터의 줄임말이에요. 몬즈. 모든 삶을 약간 취미처럼 즐긴다. 취미처럼 해도 너보단 잘한다. 약간 건방진, 약간 스웩이 담긴 그런 뜻입니다. 네. 네, 여기는 프로레슬링 피트 드림 스토리지고요. 드림 스토리지는 지금 생긴 지 십 년이 거의 조금 넘었죠. 십 년이 조금 넘었고, 특별한 거는 더블유더블유이 챔피언 출신들이 몇 명 왔다 갔습니다. 네. 그죠. 맷 사이달 왔다 갔죠. 맷 사이달, 이지키엘 잭슨. 그리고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이름이 뭐였죠? 셰인 헤이스트도 왔다 갔어요. 예, 노아에 있다가 더블유더블유이 갔다 간 선수인 셰인 헤이스트도 왔다 갔고, 음, 그 더블유더블유이 챔피언 출신들도 와서 같이 여기서 몸 풀고 링에서 운동하고 그러고 갔었고, 좋은 선수들, 일본 선수들도 많이 왔었고, 그게 여기 공간의 가장 큰 자랑이죠. 네. 시설적으로는 솔직히 링은, 여기 있는 링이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서 제일 좋습니다. 이 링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만드셨어요?
네, 이 링은 제가 만들었고, 이 링 바닥은 더블유더블유이랑 같은 시스템입니다. 더블유더블유이, 에이이더블유랑 바닥은 같은 시스템이고,
긴 파이프로 이렇게
그죠? 위에 로프는 일본 스타일입니다. 와이어 스타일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미국과 일본의 스타일이 이제 혼합돼 있고, 이 링은 뭐 드래곤 게이트 선수들, 뭐 맷 사이달이나 마이크 사이달 같이 뭐 에이이더블유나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뛰었던 선수들 뭐 다 와서 뭐 엄청 좋은 링이라고 칭찬이 자자했던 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죠. 네. 십 년 넘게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음. 잊을 수 없는 시합은 이제 오라시아 헤비급 챔피언 타이틀 매치였던 이제 더 보디가 선수랑 했던 시합, 한국에서 했었죠. 그, 그 시합이 이제 뭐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앞으로 이제 어떤 시합이 있을지는 모르니까 지금까지는 그 시합이 이제 가장 음, 저의 최고의 시합이죠. 음.
벨트가 워낙 뭐라고 하나 가치가.
그죠. 가치가 엄청 높았죠. 그때 일본에서도 조금 말이 많이 나왔죠. 예. 일본 팬들이 되게 분해했어. 일본 커뮤, 프로레슬링 커뮤니티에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 예.
네, 지금 제가 나는 레슬러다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싶어가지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거는 이제 세계나 국내, 국내, 국외 상관없고 좋은 레슬러들을 여기 드림 스토리지로 불러가지고 같이 이제 스몰 토크, 그 선수들의 이제 프로레슬링 가치관이라든지 프로레슬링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 사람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 같이 조금 나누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이제 기술이라든지 프로레슬링을 풀어가는 메커니즘, 어, 자기의 시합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들어보고, 그것들을 이제 exhibition 매치, 그러니까 시범 시합 오 분짜리로 시범 시합을 해서 그걸 이제 선보이고 보여주고 싶고, 그, 그 이제 나는 레슬러다에 나온 선수들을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프로레슬링 흥행을 하고 싶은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네. 프로레슬링은 문화로서의 가치가 엄청납니다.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조금 이제 저조한 문화지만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서브컬처 중에서도 이게 대형 서브컬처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분명히 이제 서브컬처 씬에서도 분명히 관객을 오천 명에서 만 명 정도까지 모을 수 있는 서브컬처까지는 저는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만 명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장충체육관 오천 명 정도까지는 채울 수 있는 서브컬처, 그 정도 엄청 큰 거예요. 엄청 큰 서브컬처로 갈 수 있는 이게 그 잠재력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스폰서 여러분들은 항상 프로레슬링 문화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래서 아마 스폰서분들 sponsoring 하시면은 그 구매력 있는 친구들이 프로레슬링을 많이 보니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스폰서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국 프로레슬링 팬 여러분들이 사실 한국 프로레슬링을 만들어가고 지탱해가고 이제 버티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프로레슬링 단체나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나는 레슬러다 스폰서 잘 받으려면은 그 제 유튜브 채널 허슬라이프 구독자가 좀 더 늘어야 돼요. 그러니까 좀 와서 구독 좀, 좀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냥 한국 프로레슬링 팬들한테는 사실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큽니다. 예, 지금 프로레슬링 문화가 되게 저조한데도 계속 남아가지고 관심 가져주고 이렇게 봐주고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감사하고, 네, 앞으로도 계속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프로레슬링 많이 좋아해 주십시오. 네.
나는 솔로 얘기를 좀 바로 들어가시죠.
네. <laughs> 나는 솔로. 근데 사실 이성을 되게 무서운 존재, 높은 존재로 볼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